사흘 전 아들의 장례식을 치렀습니다. 유골함을 품에 안았습니다. 한강에서 투신 자살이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밤 똑똑똑 현관문 앞에 쓰러진 사람. 죽은 줄 알았던 제 아들이었습니다. 준수야, 살아있었구나. 아빠, 저를 납치했어요. 보험금 5억 원 때문이었어요. 아빠한테 걱정 끼치는 게 싫었어요. 빚이 8천만 원이었거든요. 미안할 것 없어. 이번엔 내가 널 꼭 지킬게. 58세 아버지. 20년 전 형사였습니다. 다시 형사가 되었습니다. 혼자 조사를 시작했습니다. 10년 전 후배 형사가 도왔습니다. 윤지의 과거 기록 확인했어요. 2015년, 2018년에도요. 똑같은 수법이었습니다. 두 명이 이미 죽었습니다. 한밤중 전화가 왔습니다. 형님, 윤지혜가 준수 위치 알아냈어요. 고속도로를 시속 130으로 달렸습니다. 하지만 늦었습니다. 윤지혜가 준수의 목을 조르고 있었습니다. 날 데려가. 준수 대신 날 잡아. 철수가 뛰어들었습니다. 칼 든 사내와 싸우다 칼을 맞았습니다. 형님, 준수 잘 지켰습니다. 형수님과의 약속 지켰어요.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. 윤지혜는 도망갔지만 체포됐습니다. 3개월 후 재판이 열렸습니다. 준수가 증언했습니다. 제가 가장 무서웠던 건요, 빚이 아니었습니다. 우리 아빠였습니다. 또 걱정 끼치는 게 싫었어요. 아빠 미안해요. 사랑해요. 나도 사랑한다, 아들. 검사가 말했습니다. 피고인 윤지혜는 10년 동안요, 3명의 목숨을 담보로 15억을 편취했습니다. 재판장이 말했습니다. 피고인 윤지혜, 보험금 사기, 살인교사, 납치 등의 혐의로요. 징역? 과연 징역 몇 년형을 받았을까요? 완결편이 궁금하다면 풀버전 본 채널에서 확인. 따뜻한 사연 다이어리에서 확인하세요.